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잎이 내게 있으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잎이 내게 있으면 그 잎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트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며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훈계하며 양육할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선한 것과 악한 것들을 구분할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시며 우리의 가정이 또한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동부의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지난 오 개월 동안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의 헌금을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가 있사오니 아버지, 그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감사의 제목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자와 전하는 자 모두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볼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 구약성경 구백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채찍과 꾸지람을 통해 얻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자녀에 관한 이야기인데 성서유니온에서 발간하는 매일 성경 오, 육월경에 보면 이러한 기도가 있습니다. 음, 기도의, 기도의 내용을 읽어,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그 지식의 근본을 잃고 걸음을 인도하시는 일을 잊고 자녀의 장래에 대한 공포를 부모의 인생 각본으로 해소하지 않게 하소서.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고 부모의 실망을 죄의식으로 느끼는 일이 없게 하소서. 자녀의 철듦을 교과 가정에만 내맡기지 않게 하시고 자녀의 신앙 성숙을 주일학교에만 떠넘기지 않게 하시고 부모가 스승이고 가족이 교회이게 하소서. 우리 자녀가 타인의 불행을 발판 삼아 내 존재감을 과시하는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얼음 냉수처럼 시원히 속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가 되게 하소서. 불의는 참아도 불이익은 못 참는 세상에 거짓 공평에 동참하지 않고 공의와 정의와 정직의 삶으로 예배하며 희망 잃는 이들에게 곁을 내주며 마음 마음껏 울도록 도와주는 편에 서게 하소서. 정직하게 말하되 적절하게 말하고 진리를 말하되 판단하기보다 공감하는 어른으로 커가게 하소서. 하나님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알맞음과 걸맞음에 자리 잡는 지혜를 매일 성경 가운데 배워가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소서 라고 하는 내용이 매일 성경의 시 앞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을 보면 말씀을 근거로 하여 부모와 자녀들이 또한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언은 말씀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지혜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녀들이 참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부모의 적극적인 모습이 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적극적인 노력과 말씀의 가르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바로 지혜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냐면 채찍과 꾸지람이 필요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매를 드는 것을, 매를 아끼는 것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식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라면 그 자식을 근실이 징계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희망을 두고 있다면 그를 무엇하라고 말하고 있냐면 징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징계의 목적은 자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훈계와 양육의 목적이 있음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녀의, 자녀를 왜 징계해야 하는가? 그 징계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낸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녀를 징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녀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어서 스스로 그 어리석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기에 악한 것으로, 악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미련한 마음을 성경은 징계를 통해서만 멀리 쫓아낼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자녀들을 내버려 두면 알아서 잘 자랄 것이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냥 내버려 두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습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자꾸 어디로 나아가냐면 악한 모습으로, 욕심과 욕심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자녀들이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자꾸만 욕심으로 나아가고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부모들에게 마땅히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될 몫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무엇을 알게 되냐면 악한 것이 무엇인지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훈계하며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악한 것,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늙어도 그것을 기억하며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 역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징계를 하기 위해서는 징계하는 자의 모습이 아름다워야 합니다.
그 아름다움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징계는 사랑에서 출발합니다. 두 번째로 자녀를 징계해야 하는 이유는 자녀의 영혼을 죽음에서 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이를 훈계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채찍으로 아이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할 것을 말하고 있는데, 채찍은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훈계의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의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낼 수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자녀를 훈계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손녀와 손녀들에게 훈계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땅 가운데 잘 먹고 잘 사는 기 위하여 훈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녀를 맡기신 이유는 바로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자녀를 훈계하고 양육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이 땅 가운데 잘 먹고 잘 사느냐의 기준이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져 있는 자녀들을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자녀들을 맡기며 나아갈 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들에게 자녀들을 맡겼고 또한 손녀와 손녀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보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훈과 훈계의 양육이, 양육을 하는데 그 앞에 무엇이 붙어 있냐면 주의 교훈과 훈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역시 부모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들을 양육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양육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달은 자들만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놀라운 은혜, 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자녀를 둔 부모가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지 아니할 때 채찍과 꾸지람을 통해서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며 나아가는 자녀들이 있다면 눈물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통회하며 기도하며 자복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사망의 길로 가지 않고 생명의 길로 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셋째로 자녀를 징계해야 하는 이유는 지혜를 주기 때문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의 목적은 지혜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심어주기 위해 채찍을 들고 꾸지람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없는 이 시대 속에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해주는 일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자녀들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첫걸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듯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녀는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어미를 욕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삼 절에 보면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사모하지 않고 징계나 교정 없이 그대로 내버려 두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녀의 모습은 자신의 인생을 망칠 뿐만 아니라 가족과 가문의 수치를 가져다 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사회적, 문화적인 분위기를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는 것에 대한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자녀를 훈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채찍과 꾸지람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어긋난 모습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고 어긋난 모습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 악한 모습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돌이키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십자가의 예수님을 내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녀들에게 자녀들을 훈계하며 양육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미련한 것들에 얽매여 있지 않고 선과 악을 분별하게 됩니다. 또한 사망으로 나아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지혜를 얻으며 하나님께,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러한 자녀들의 삶이 또한 우리 손자와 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채찍과 꾸지람 안에, 이 채찍과 꾸지람을 통해 지혜를, 지혜가 들어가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훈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채찍과 꾸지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부어주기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일학교, 주일학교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시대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또한 우리 동부교회 모든 식구들이 다음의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부모와 또한 우리 동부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든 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미련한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선과 악을 분별하며 나아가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참된 지혜를 얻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여 다음 세대에게 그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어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기도하시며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가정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갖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과 또한 우리의 다음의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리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나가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미련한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선과 악을 분별하며 나아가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참된 지혜를 얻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다음 세대에게 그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를 마음껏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